정 감독의 얼굴을 본 적이 없어요.
내 이름은 꼬마 피디, 인턴이죠. 코로나 때문에 휴학을 해버렸다가 합정에 위치한 수상한 회사에 입사했다. 첫 회의에 정신을 빼앗긴 난 팀장님의 의도를 눈치채지 못한 채 당하고 말았다. 팀장님은 나에게 임무를 주셨고 정신을 차려보니 난 이미 카메라를 들고 찍고 있었다. 팀장님의 조언으로 인터뷰를 따라다닌 나는
오픈을 했어요.
어느 순간 꼬마 피디로 불리게 되었다. 그리고 이분들은 내가 속해 있는 팀의 신미연 주임님, 손미지 대리님, 임민환 대리님,
괜찮으세요?
정동인 대리님, 손민철 대리님,
이거 다큐야. 아니야, 춤춰도 돼.
김도현 대리님, 이민아 대리님, 이미랑 차장님, 전혜란 차장님,
먼지가 이렇게 묻어있죠.
바로 유튜브 채널팀이다.
그지 아니에요, 그지. 사람들이 화를 내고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흔히 있는 일입니다. 흔히 있는. 그러니까 화난 게 아니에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리고 이분이 바로 우리 팀의
어, 막 난리가 나고 있는데.
저희 강덕호 팀장님은 성격과 외모가 다, 아, 저는 안 찍어도 돼요.
강덕호 팀장님.
얼굴 안 나오고 목소리. 성격과 외모에서 제가 대한민국 한 일 퍼센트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훌륭하신 분이에요.
인정하는 부분.
그렇죠, 그렇죠. 오늘 또 옷도 상큼하게 잘 입으셨네요. 네. 끝.
그, 형.
피디님이 음성 넣어주세요.
무슨 상황인지 알겠지? 이 장비들은 회사에서 마련해준 촬영 장비들이다. 회사는 촬영팀을 위해서 다양한 장비들을 마련해줬다. 짱 소중한 카메라. 카메라 위에 버튼을 누르면 녹화가 되는 엄청난 장비다. 모두들 아주 소중히 다룬다. 그런데 영상 제작팀은 유튜브 채널팀 말고 또 있다. 빅밴드의 검은 조직. 진짜 이름은 스튜디오 B. 그중 주영현 주임님은
나중에 저 조감독 하는 게 해보는 꿈이어가지고 혹시라도 나중에 단편 영화라도 만들게 된다면 제가 조감독 역할을 해드리겠습니다.
소박하네.
영화는 조감독까지.
조감독이 꿈이시다. 인원은 많지만 일은 더 많은 불가능한 팀! 빅밴드 영상제작팀!